상관없나?
아, 나 못 봤어.
아, 드디어 보네, 드디어.
아니 너무 많아 근데.
응.
드디어.
아니, 저기서 보고 있는데 안 보여.
아,
그렇지. 올라! 와, 저건 올릴만 하지 않냐?
까비.
아, 저거 올릴만 하던데.
이거 오펜스 아니야?
이거 오야, 오.
<laughs> 이거 뭐 아니야?
콜대로, 콜대로. 심판 콜대로.
아니 너무 그냥 점프 했는데.
아, 진짜. 오빠 쉬운 것만 하려고! <laughs>
근데 저것도 돼? 나 이건 내가 몰라서 그러는데 저거 스크린 할 때 계속 이렇게 하면 이게 돼? 상관없나?
스크린 할 때 뭐 상황을 알려줘야 돼. 그렇게만 알려주면 내가 판단을 못해.
아니 그 저 크신 분이 그냥 스크린 올 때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하던데.
타이밍을 봐야지.
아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가?
아니지, 미리 했으면 나와, 나와. 미리 하고 있으면 상관이 있는데 움직일 때 움직여버리면 오펜스지. 움직이면 안 돼.
다리가 이렇게 가버린 거니까 슬램덩크
수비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오빠가 거는 수비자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면 오펜스가 나와. 단순히 생각하면.
요래도
어. Good D, good D, good D. Good D 좋아.
아, 진짜 아깝다.
아 그럼 누가 먼저 할지 고민했다.
서로 말걸어 했었어.
멈추지 마.
프리롤.
많다, 많다. 아, 너무 반대 돌려야지, 윤우야.
아이고, 너무 너무 좀
너무 좁다.
아.
너무 좁아.
윤우야! 박윤우야! 반대!
딸?
아무 말도 할 수 없는.
어, 저
어우 약간 신중경 때문인가 저 사람? 계속.
이겨내, 이겨내. 살 쪘으면 이겨내야지. 밀리면 안 되지.
아니 그냥 어려워. 말하는 거 생각하면 되게 어중간한데 욱했을 때는 하는 거 보니까 나이가 어려.
그렇지. 됐고. 올려! 잡아! 아유.
한국 말은
아. 야! 콜대로 해. 심판 콜대로.
야, 야, 너무
너무 뭐라 그러는 거야.
그러니까 좀 걸리면 이러면서 야, 조용히 하래.
바로 조용히 해. 너무 뭐라 그러는데.
아니 그냥 한마디 해야 될 거 아니야? 열 마디만 뭐라고
그러니까 왜
죄송해요. 또 하지 마. 왜 자꾸 죄송하다 그래.
야, 공 계속 뜬대.
에이씨, 말해주고 싶다.
자꾸 심판 보게 하려고 그래서 내가 게스트 치지 말라고.
아, 민주? 민주 풀업이에요.
아, 짧아.
짧아.
동규?
아, 동규시키려고. 동규와 자기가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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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 진짜. 아씨.
민서 밟은 거 아니야?
괜찮아요? 볼 보고 뛰다가.
괜찮아 발목? 발목이야?
괜찮아요?
그러니까.
보고 한 거 아니에요?
예, 일부러 한 거 아닌 것 같아.
나도 그냥.
딱딱 제 또래인 것 같아.
발목이라 가지고 좀 예민해서. 죄송합니다.
교체, 교체. 화이팅, 화이팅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, 기를 죽여버려야 돼. 기어오르지 못하네. 어디. 시작할게요.
Good shot.
진짜, 아, 까비. 까비, 까비. 잘 쐈어!
백코트 백코트.
앞에.
나이스 나이스 밀어야지 밀어야지 밀어야지.
아, 밀었다. 밀었다.
아, 좀 빠르다.
동겨! 동겨! 으아! 으아! 아!
까비, 까비! 동규 아깝다!
까비. 항상 이유가 있어. 동규 항상 이유가 있어.
서로 영혼이 없는 대답이
로우는! 로우 왜 안 보냐고!
이거 너무 쉽게 공이 들어가는데.
하나.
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
주고, 주고 가! 주고 가! 주고 가!
나이스.
오.
Good shot! Good shot! Good shot! 자, 하나 맞고, 하나 넣고, 하나 맞고, 또 하나 넣어. <laughs>
좋은 전략이다.
세상 쉽지?
완벽해. 완벽한 전략이야.
로우 있잖아, 골밑! 골밑 체크하라고! <laughs> 어! 아니, 왜 뚫을 그렇게 하는 거야?
다 안만 보고.
말을 안 해. 뭐야? 야, 너는 아테토쿤보가 아니야.
동규야! 동규야! 골밑 먼저 체크하라고!
형도 뭐라고 못해.
그래, 박준태 잘못이네.
마음이 이제 콩 날아가려는 거 아니야?
뭔지 모르겠는데 잘못이면 잘못이지.
한 방에? 나는 그 마음을 읽었다고.
아니지. 이 약간 꼬질하고 있어.
이게 대체.
로우 봐, 로우 제발, 동규야.
지금 꼬질했던 거지.
아니 왜냐면
로우 둘, 로우 둘!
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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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! 아, 저거 예상 20대 안 되냐? 뒤에 간다.
제일 먼저 나가기였어.
야, 방금 이거 먼저 이거 안 되지 않아?
뭐가? 나 못 봤어.
드리블.
뭔데?
그러니까 하기 전에 몸을 먼저 이렇게 길게
응.
어?
뭐라 그래? 일단 또 나올 거.
이따가 보여줘. 이거 끝나고. 40초밖에 안 남았어.
왜냐면 저거 내가 하도 많이 해서 알거든.
코너.
오, 나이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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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Shot clock, shot clock. 수비 나이스.
하나. 또 졌어. 열받지?
막겜, 아.
너 안 뛰어서 그런 거 아니야. 와, 열받아.
저 여기. 제가 뛰면 더 졌어요.
3점 그냥 씨. 때려.
까비.
다 가져야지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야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어.
다 끝났는데 안 다치게.